라합. 모세가 죽은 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호수아가 세대장이 되었어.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일을 책임지게 된 거야. 이스라엘 민족은 약속의 땅이 바로 코앞에 보이는 곳에 이르렀단다. 이제 강 하나만 건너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도착하는 거야. 이스라엘 민족 바로 앞에 있는 강은 요단강이었어. 요단강만 건너면 바로 가나안 땅이야. 요단강을 건너 저 멀리에 높은 성벽으로 삥 둘러싸인 성이 보였단다. 그 성은 여리고성이었어. 여호수아는 남자 두 명을 불렀어. 그리고 두 사람에게 명령을 내렸단다. 저 여리고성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소. 여리고성의 성벽이 얼마나 두꺼운지 알아보시오. 성의 군인은 얼마나 있는지도 알아보시오. 몰래 저 성에 들어가 모든 것을 조사해 오시오. 이 두 사람은 그런 일을 잘하는 사람이었는데 이런 사람을 정탐꾼이라고 불렀단다. 두 정탐꾼은 여리고성을 살피려고 길을 떠났지. 잠시 후 두 정탐꾼은 여리고성에 이르렀어. 와, 저 높고 두꺼운 성벽 좀 봐. 여리고성의 성벽이 얼마나 두꺼운지. 사람이 성벽 위에 집을 짓고 살 수 있을 정도였단다. 다행스럽게도 성 안으로 들어가려고 그 높은 성벽을 기어 올라갈 필요는 없었어. 성벽에는 성문이 있거든. 낮 동안 성문은 활짝 열려 있지. 그리고 밤이 되면 성문을 닫는단다. 성문이 닫히고 나서는 누구도 성 안으로 들어가거나 성 밖으로 나올 수 없지. 두 사람이 여리고성에 도착했을 때는 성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 두 사람은 태연하게 성 안으로 걸어 들어갔단다. 그리고 성 이곳 저곳을 돌아다녔지. 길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살피고 성에 있는 것이 무엇 무엇인지도 구석구석 자세히 살펴보았어. 두 정탐꾼이 여리고성을 다 살폈을 때는 이미 날이 어두워지고 저녁이 되었지. 오늘 밤은 이 성 안에서 자야겠군. 두 사람이 서로 말했단다. 내일 아침에 돌아가는 것이 좋겠어. 성 안에서 잠을 잘 수 있는 여관 같은 곳을 찾아보자고. 두 사람이 잠을 잘 수 있는 곳은 쉽게 찾을 수 있었단다. 그곳은 여리고성의 두꺼운 성벽 위에 세워진 집이었어. 이 집의 주인은 라합이라는 여자였지. 라합은 먼저 이 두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었단다. 그때 라합은 이렇게 생각했어. 이 두 사람은 이 근처에 사는 사람이 아니야. 가나안 사람하고는 뭔가 달라. 말하는 것도 조금 다르고 어쩌면 이 사람들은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민족인지도 모르겠어.
라합은 이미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 많은 것을 들어 알고 있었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나왔을 때 바다를 가로질러 건넜다는 것도 들었지. 물론 그때 파라오와 군인들이 모두 바닷물에 빠져 죽었다는 것도 들었어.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사막을 지나 이곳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도 들었어. 하늘에서 먹을 것을 내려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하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라고 들었어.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야. 누구도 하나님을 방해하거나 막을 수는 없어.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 모두 그 사실을 들어 알고 있었지. 사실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 위대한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있었단다. 두 정탐꾼은 맛있게 음식을 먹었어. 음식을 먹으면서 라합과 이야기를 나누었지. 그때 갑자기 쾅쾅 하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 여리고성의 군인들이 찾아온 거야. 라합은 군인들이 이 두 사람을 잡으러 왔다는 것을 금방 눈치챘어. 라합은 두 사람에게 말했단다. 나를 따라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지붕에 두 분이 숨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두 사람은 라합을 따라갔지. 라합은 두 사람을 자기 집 지붕에 숨겼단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문을 열었어. 무슨 일이신가요? 하고 라합이 물었지. 군인들이 말했단다. 우리는 낯선 두 사람을 찾고 있소. 그자들은 오늘 온종일 우리 성을 살피며 돌아다녔다고 하오. 그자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탐꾼이 분명하오. 그 정탐꾼들이 당신의 집에 왔다는 말을 들었소. 그자들은 지금 어디 있소? 그자들은 아주 위험한 사람들이오. 그 말을 듣고 라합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니? 라합은 이렇게 대답했어. 예, 맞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 집에 왔었습니다. 이곳에서 식사했지요. 하지만 오늘 저녁 성문이 닫히기 전에 두 사람은 성을 빠져나갔습니다. 만약 지금 서둘러 가신다면 두 사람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라합의 말을 들은 군인들은 재빨리 그곳을 떠나 성 밖으로 달려갔단다. 그리고 사방을 뒤졌지. 하지만 어디에서도 이스라엘 정탐꾼을 찾을 수 없었어. 그럼 두 정탐꾼을 못 찾는 것은 당연하지. 두 사람은 라합의 집 지붕에 숨어 있었으니까 말이야. 라합이 여리고 성의 군인들을 속였잖아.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도와주고 싶어서 군인들을 속였단다.
군인들이 가버린 후 라합은 두 사람을 다시 아래층으로 불렀어. 겁내지 마세요. 제가 두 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분은 여리고성에 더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이곳은 너무 위험하니까요. 모든 사람이 두 분을 찾고 있어요. 벌써 성문이 닫혀버렸으니 성을 빠져나갈 수도 없고 어떡하면 좋을까요? 아, 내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집이 성벽 위에 서 있잖아요. 제가 붉은색 긴 밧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 밧줄을 이곳에 단단히 묶고 창밖으로 내려뜨리는 거예요. 그럼 두 분은 그 밧줄을 붙잡고 성벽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요. 밧줄을 타고 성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조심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있는 곳으로 가세요. 군인들이 계속해서 두 분을 찾을 테니까 조심하세요. 그 말을 마친 라합은 두 정탐꾼에게 한 가지 부탁을 더했단다. 하나님께서는 얼마 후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때 모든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곳을 떠나야 하겠지요. 이 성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항상 나쁜 일들만 하는 사람들이지요. 게다가 우상 앞에 절까지 하죠. 며칠 후 여러분이 여리고성을 빼앗고 여리고성 사람들을 이곳에서 다 쫓아낼 때 저를 지켜주세요. 제가 이곳에 계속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실 수 있나요? 두 정탐꾼은 그렇게 하겠다고 라합에게 약속했단다. 두 사람이 말했지. 라합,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주겠습니다. 잠시 후 우리가 이곳으로 올 때 당신을 잘 보호해주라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하겠습니다. 그런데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신 얼굴을 모릅니다. 그리고 어느 집이 당신 집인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지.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이 성에 올 때 이 창문에 빨간 밧줄을 다시 매달아 놓으십시오. 창문에 빨간 밧줄이 매달려 있으면 그 집이 바로 당신의 집인 줄로 알겠습니다. 라합의 아버지와 어머니도 라합의 집에 와 있기로 했단다. 라합의 형제 자매들도 함께 모여 있기로 했지. 라합의 가족 모두가 보호받을 수 있도록 말이야. 정탐꾼들은 라합과 단단히 약속을 했지. 그리고 빨간 밧줄을 타고 성벽을 내려가 성 바깥으로 나갔어. 두 정탐꾼은 몸을 숨긴 채 군인들이 자기들을 찾는 일을 그만둘 때까지 기다렸단다. 그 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어. 돌아온 두 사람은 보고할 이야기가 정말 많았어. 두 사람이 말을 시작했지. 여리고성 사람들은 우리를 아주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이미 들어 알고 있지요. 여리고성을 빼앗는 것은 식은 죽 먹기일 것입니다. 우리 두 사람이 여리고성에 있을 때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군인들이 우리 두 사람을 잡으러 왔지요. 그때 라합이 우리를 지붕에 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붉은 밧줄을 타고 창문을 통해 성을 빠져나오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라합이 도와주지 않았다면 우리 둘은 군인들에게 잡혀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라합에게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여리고성을 빼앗을 때에 라합을 보호해 주겠다고 말이죠. 나중에 여리고 성벽 위에 세워진 집 중에서 창문에 붉은 밧줄이 매달려 있는 집은 잘 지켜주어야 합니다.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어야 합니다. 그 집은 라합의 집이고 라합은 우리의 생명을 구해준 고마운 사람입니다.